다음 등식의 성립함을 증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증명을 할 때는요. 조합도 마찬가지로 NCR 이용하는 공식이 있는데요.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R factorial 분의 NPR 요거죠. 근데 우리가 증명할 때 NPR 같은 경우도 공식을 n-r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요거를 이용한다고 했어요. 조합도 마찬가지예요. 이대로 쓰는 게 아니라 이때 이용하는 공식은요. NPR 자리에 얘를 그대로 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R 곱하기 분모는 n-r factorial이 될 거고 분자는 n factorial 이렇게 남게 되겠죠. 그러니까 같이 연관지어서 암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는 지우도록 할 거고요. 우리는 이제 증명할 때 얘를 보면서 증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얘도 마찬가지로 우변을 정리해서 좌변이 나오면 성립한다 라고 볼 건데요. 자, 우선 얘를 맞춰서 정리해 볼게요. 자, 여기서 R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. 자, R 역할하는 건 선생님이 이렇게 색깔로 구분을 해 놓을게요. 그럼 우선 얘는요. 분모에 K 있죠? 그래서 K factorial 곱하기 둘이 빼주면 n-k factorial 요거 분의 그 다음에 n factorial 이렇게 될 거고요. 곱하기 자, 요쪽도 마찬가지로 r-k factorial 먼저 그리고 둘이 빼주면 k는 없어집니다. n-r factorial이 될 거고 분자는 n-k factorial 이렇게 되겠네요. 자, 그럼 우선 얘랑 얘는 약분이 되는 상황이고요. 자, 요 형태가 나오려면 얘도 이렇게 바꿔놔야지 우리가 알아보기가 편하겠죠. 그래서 좌변도 정리를 해보면 우선 r factorial 곱하기 n-r factorial 요거 분의 n factorial이 되고요. 자, 그 다음 곱하기 여기도 k factorial 곱하기 r-k factorial 그리고 분자는 r factorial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러한 모양이 나오면 얘네들이 같아질 수 있다는 뜻이에요. 지금 보면 근데 여기서 지금 r-k factorial이 이쪽에 있고요. 그 다음에 n-r factorial이 여기 있어요. 근데 지금 짝꿍이 되어야 되는 애들은 n factorial이 어디로 가야 돼요? 여기로 가야 되는 상황이고요. 그 다음에 r-k factorial은 이쪽으로 와야 되는 상황이죠. 그래서 어차피 곱하기니까 자리를 바꿔도 괜찮잖아요. 그래서 조금 정리를 해보면 k factorial 먼저 쓰고요. 그 다음에 얘를 가지고 올게요. 그럼 이쪽에 r-k factorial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는 1로 두겠습니다. 그 다음 이쪽에서 얘가 1로 갔으니까 남은 게 n-r factorial이죠.
자, 그리고 분자에는 n factorial을 가지고 올게요. 자, 이 상태로 됐어요. 값이 바뀌지 않았습니다. 근데 지금 뭐가 없냐면 여기서는 이쪽에서는 r factorial이 없고요. 자, 여기서도 r factorial이 없어요. 그러면 이쪽에 r factorial을 곱해주고 값이 바뀌지 말라고 여기서도 곱해주면 일정하죠? 얘는 약분돼서 어차피 1이에요. 그러면 요만큼이 뭐로 바뀔 수 있는 거냐면, 자, 얘는요, 요거랑 같은 거잖아요. 그래서 요거로 바뀔 수 있겠죠? 그래서 얘가 m-k c r-k 이렇게 바뀔 거고요. 그 다음에 요만큼은 얘랑 같은 거죠. 얘는 nck 이렇게 바뀌죠. 그래서 결론은 둘이 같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.